새로운 해 이천이십이 년이 다가왔다. 전 세계가 바이러스로 인해 힘든 이천이십일 년을 보낸 만큼 이천이십이 년은 과연 우리에게 어떤 해가 될지 궁금하다. 세계 여러 예언가들은 과연 이천이십이 년에 대해 어떤 예언을 내놓았을까? 이천이십이 년에 대한 다양한 예언을 모아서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자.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 세계적인 예언가라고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인물은 바로 노스트라다무스다. 그는 천오백삼 년에 프랑스에서 태어났다. 그는 의사 겸 점성가로 활동했으며 생전에 백시선이라는 제목의 예언서를 남겼다. 노스트라다무스는 이 책이 천오백오십오 년부터 삼천칠백구십칠 년까지의 역사적 사건과 대규모 재난 등에 대해 예언하고 있다고 밝혔다. 그래서 비록 노스트라다무스는 이미 몇백 년 전에 사망했지만 지금까지도 많은 이들이 그가 남긴 예언들을 연구하고 해석하여 전하고 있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을 연구하는 이들에 따르면 그가 남긴 이천이십이 년도 예언은 다음과 같다.
이천이십이 년에 전쟁과 무력 충돌이 일어나게 된다. 이로 인해 결국 세계의 기아가 크게 증가하고 이민자들이 늘어나게 될 것이다. 기후 조건으로 인한 전쟁이 발생할 수도 있다. 세계의 물가가 크게 오르는데 그것은 통제 불가능한 상태로 휘몰아치게 되고 미국의 달러 가치를 떨어뜨리게 된다. 유럽연합이 붕괴될 수 있다. 북한의 김정은이 갑작스럽게 죽음을 맞이하게 되면서 그의 정부는 몰락하게 된다. 일본에서는 지진이 발생하게 된다. 이는 하루 중 가운데 시간에 발생할 수 있으며 많은 물질적 피해를 일으킬 것이다. 프랑스는 큰 폭풍으로 인해 위기에 처하게 되는데 이 폭풍은 세계 다른 지역의 홍수, 화재 및 가뭄으로 이어질 수 있다. 유성 충돌이 일어나면서 실제로 많은 피해를 일으킬 수 있다. 유성이 지구에 충돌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것이 해일과 진동을 일으켜 지진을 발생시킬 수도 있다.
지모경의 예언. 지모경은 아주 오랫동안 전해 내려온 중국의 고대 예언서다. 황제가 만든 예언서라 하여 황제 지모경이라고도 불린다. 지모경 속에는 주로 농사와 백성의 생활과 관련된 예언이 육십 갑자의 연도순으로 담겨있다. 그런데 중국의 예언서인 지모경은 이천이십 년에 전 세계적으로 크게 화제가 되었다. 바로 이천이십 년에 중국에서 창궐한 바이러스에 대해 정확하게 예언했다고 알려졌기 때문이다. 지모경의 이천이십 년도 예언에는 다음과 같이 쓰여 있었다.
나라의 전염병이 창궐하며 많은 사람들이 뜻하지 않게 죽게 된다. 특히 겨울에는 많은 백성들이 사망하게 되어 그 시체가 산을 이룬다.
이는 당시 중국에서 시작된 바이러스 사태를 예언한 것으로 해석되며 많은 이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
이렇게 놀라운 예언서인 지모경은 과연 이천이십이 년에 대해서 어떻게 예언하고 있을까? 예언을 들어보자.
임인년인 이천이십이 년 봄과 여름은 달콤할 것이며 식물에는 싹이 터오른다. 뽕나무 잎은 값이 너무 비싸고 비단은 절반의 값이다. 곡식이 풍족하게 되어 사람들은 부유할 것이나 동물들은 고통을 받는다. 하반기에는 호랑이가 잘 살게 될 것이며 좋은 나무들이 자라나게 된다. 벼가 잘 익어가니 농부는 걱정할 일이 없다.
지모경의 예언은 전체적으로 나쁜 내용은 아닌 것으로 여겨진다. 특히 봄과 여름이 달콤하고 싹이 터오른다거나 벼가 잘 익어간다는 부분으로 보아 커다란 자연재해는 일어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그런데 예언 중에 동물들이 고통을 받을 것이라는 부분이 있다. 이를 중국에서는 가축 전염병이 발생하고 많은 동물들이 살처분되는 것으로 해석하는 시각이 많다. 그리고 일부에서는 하반기에 호랑이가 잘 살게 된다는 부분이 우리나라를 뜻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견도 있다. 아비냐 아난드의 예언. 아비냐 아난드는 인도의 점성가로 인도 소년이라는 별명으로 더 잘 알려져 있다. 아난드는 현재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 예언가 중 한 명이다. 그는 이천이십 년에 바이러스가 창궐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는데 이 예언이 적중하면서 큰 주목을 받았다. 그리고 그 후도 그는 변이 바이러스, 아프가니스탄 점령, 비트코인 상승과 폭락 등에 대한 예언을 적중시키며 많은 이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다. 아난드는 이천이십이 년에 대해 다음과 같이 예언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사월까지 전 세계에 기후재난과 치명적인 경제 문제가 생겨날 것이다. 그러므로 다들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경계해야 한다. 특히 내년 일월부터 사월까지 엄청난 폭우가 내리고 지진이 일어날 수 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이일은 토성과 화성이 만나는 날이다. 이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불과 관련된 커다란 사건 사고가 벌어질 수 있다. 그러나 이것은 오래 지속되는 문제는 아닐 것이다. 이천이십이 년의 주식시장은 매우 암울하다. 경제가 크게 흔들리는 와중에 소수의 엘리트들이 상황을 계속해서 악화시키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경에나 상황이 호전될 것이다.
바바 반가의 예언. 바바 반가는 천구백십일 년에 마케도니아에서 태어난 예언가다. 그녀는 어렸을 때 사고를 당해 두 눈의 시력을 잃게 되었는데 이때 미래를 볼 수 있는 예지력을 얻게 되었다고 한다.
바바반가는 발칸반도의 노스트라다무스라는 별명으로 불릴 만큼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은 예언가다. 그녀가 생전에 남긴 많은 예언들이 아주 놀랍도록 적중했기 때문이다. 바바반가는 제이 차 세계대전, 불가리아 대지진, 체르노빌 원전 사고 등을 정확하게 예언하며 명성을 얻었다. 그래서 그녀가 살아있을 당시에는 소련 공산당의 고위 인물들도 찾아와 자문을 구했다고 한다. 바바 반가의 이천이십이 년 예언은 다음과 같다.
사람들은 새로운 바이러스에 익숙해질 것이다. 또한 많은 자연재해가 일어나게 된다. 특히 이로 인해 많은 생물들이 죽게 되고 살아남는 이들은 심각한 질병에 걸리게 될 수 있다. 호주와 일부 아시아 국가들이 물로 인한 재해에 휩쓸리게 된다. 많은 도시들이 식수 부족에 시달릴 것이다. 인도에서는 기온이 섭씨 오십 도에 이를 것이며 메뚜기가 농작물을 공격하여 기근을 일으키게 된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두 명의 중요한 인물이 탄생하게 될 것이다. 두 가지 큰 자금의 흐름이 있는데 이는 동쪽과 서쪽이다. 러시아인들은 손에 돈이 없어도 부자가 될 것이며 중국은 러시아를 돌파하여 세계 강대국이 될 것이다. 세상은 평화를 찾지 못할 것이며 세계에서는 전쟁의 격변이 발생할 것이다.
지금까지 여러 예언가들이 남긴 이천이십이 년에 대한 예언들을 살펴보았다. 부디 나쁜 일들은 비켜가고 좋은 일이 가득 생기는 이천이십이 년이 되길 바란다.